아버지, 어머니, 저 민호예요. 이렇게 기쁜 날 표현이 서툰 못난 아들이 아버지, 어머니께 속마음을 표현해보고자 합니다. 내성적이시라 겉으론 표현 못하시지만 뒤에선 항상 제 편이 되어주신 아버지. 표현은 서툴지만 항상 저를 생각해주시는 마음 덕에 제가 잘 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겉으로는 강한 척하지만 속마음은 소녀같이 여린 어머니. 성격 급한 어머니 덕분에 제가 이렇게 빨리 장가를 갑니다. 항상 걱정만 끼치던 제가 사랑하는 배우자를 만났습니다. 아버지가 어머니를 위하는 마음처럼 한결같은 그런 남편이 되겠습니다. 오래전 두 분께서 사랑을 약속하신 것처럼 저도 이제 한 가정의 가장이 되어 부모님처럼 살고자 합니다. 무뚝뚝하고 철없던 아들을 지금까지 멋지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남편과 아내가 되어 부모님처럼 검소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눈에는 마냥 어리기만 하고 철부지 같은 내가 결혼 결혼 노래를 부르다 오늘 드디어 시집을 가. 결혼을 허락받고서 오빠와 함께 내 가정을 꾸린다는 거에 그저 기대되고 좋기만 했었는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는 조금씩 어른이 되어가는지 요즘은 엄마 아빠 생각이 참 많이 나더라. 자식 중에 유난히 유별나고 엄마 아빠 속 많이 썩였던 나였는데 이제 그런 내가 한 가정을 꾸려나가려 해. 내 최고의 친구인 엄마, 부모님 사랑이 당연한 거라고 그저 받기만 하고 투정만 부려서 미안해. 딸내미 시집간다고 엄마 아빠 품에서 떠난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를 지켜줄 든든한 버팀목 하나가 생겼다고 생각해줘. 엄마 소원대로 나 닮은 딸 낳을게. 그럼 손주도 잘 부탁해. 시집가도 평생 엄마 아빠 옆에 한결같이 붙어 있을게요. 사랑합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부족한 사위 좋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고 저희 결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의 걱정은 하지 마시고 앞으로 서로 행복하게 사랑하면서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민선이는 장인 장모님께도 귀한 딸이지만 저에게도 귀한 아내입니다. 저희 둘이 처음 맹세했던 것처럼 욕심 부리지 않고 지금처럼만 서로를 위하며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귀한 딸 민선이를 제게 믿고 맡겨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잘 살겠습니다.
모자라고 부족한 제게 언제나 함박 웃음 보이시고 늘 우리 며느리가 제일 예쁘다며 여신이라고 해주시는 아버님, 어머님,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아버님, 어머님 덕분에 아, 나 정말 시집 잘 간다 라는 생각 참 많이 했어요. 항상 저를 딸처럼 아껴주시고 챙겨주시는 어머니, 아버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